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드진입니다. 오늘은 잉글랜드 금액별 스쿼드를 준비했고요. 기본적으로 골계열이 붙어있는 케미가 좀 매력적인 팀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십 조대에서는 은카 위주로 가시는 게 좋고 이십 조 언저리부터는 금카를 기용하시는 게 효율이 좋은 스쿼드라고 봅니다. 제가 참고한 랭커분들의 스쿼드들에 따르면은 어, 요즘 확실히 고정 픽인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딘 핸더슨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뭐 램즈데일을 쓰던 닉 포프를 쓰던 어, 키퍼에 대한 변화가 좀 많았다면 이제는 딘 핸더슨을 아주 고정적으로 사용한다. 그것도 엘오엘 시즌으로. 그래서 저도 백 조까지 딘 핸더슨을 기용하는 식으로 해서, 어, 급여 조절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즘 데일리 차트 보시면은 homegrown 케인이 가격대가 좀 떨어지면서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뮌헨 스쿼드에서도 그렇고 유로파 우승 이후에는 또 토트넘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케인의 픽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잉글랜드에서도 기용도가 참 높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윙어로는, 어, 이피 시즌 에제가 사실 대회를 타면서 워낙에 유명해졌고 가격대가 너무 올랐어요. 그래서 이피 시즌 에제 칠 카를 쓸 바에는, 어, 하드워커 시즌 에제 금카를 가는 게 가격적으로도 얼추 비슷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드워커 에제가 지금은 픽률이 일 위를 달릴 정도로 상당히 픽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고정적으로 가져가시면 좋고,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딘 핸더슨 요즘 키퍼 픽률 중에 쿠르투아 다음으로 픽률이 높습니다. 어, 핸더슨은 뭐 맨유 스쿼드에서도 그렇고 잉글랜드에서도 그렇고 뭐 반데사르, 램즈데일 이런 걸 다 밀어냈어요. 그래서 충분히 검증된 옵션이고 특히나 감모에서도 활용 가치가 높아서 병행하시기에도 참 좋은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외에도 뭐 모먼트를 보유 중이시거나 아니면은 뭐 급여 압박을 좀 해결해야 되시는 분들은 아예 저급여로 닉 포프를 쓰는 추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급여 뭐 십사, 십오 요런 걸 쓰는 것보다는 아예 닉 포프를 쓰고 고급여 옵션으로 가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. 십 조부터 보게 되면은 원더보이 루니 유카가 지금 가격대가 좀 저렴해졌고 제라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제라드는 이제 그루 시즌에 비해서 기본 수비 스펙은 좀 떨어져도 공격적인 능력이 올라갔고, 루니 같은 경우는 강뚝은 없어요. 구루에 비해서. 대신에 이제 발밑 자체가 좀 좋아졌고 드리블 역시도, 어, 조금 더 가벼워졌다는 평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탯상으로는 원더보이 유카가 구루 은카보다는 효율이 좋아서 이렇게 넣게 됐고요. 양쪽 윙어는 좀 가성비 라인, 그냥 왼발에 보원, 오른발에 램지 이런 식으로 넣었는데, 뭐 이외에도 뭐 올브라이턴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고, 이 왼발로 따지면은 뭐 포든 사카 같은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끌리시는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노미 케인은 고정일 것 같고, 아놀드 같은 경우는 이, 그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 이후에 노미 시즌 가격이 좀 많이 올랐거든요. 그래서 노미 육 카가 씨유 칠 카에 비해서 스탯도 덜 빠지고 급여도 하나 높아요. 그러면은 해당 시즌을 쓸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요걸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센터백에는 퍼디난드 그리고 게히 정도로 해서 급여 조절을 했습니다. 자, 한 이십 조 정도 되면은 여기서 이제 스트라이커가 두 명으로 갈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침투형 격수를 내가 좀 좋아하는 편이다. 케인과 공존시키기에는 그래도 좀 민첩한 애가 붙는 게 좋다 하시면 바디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, 어, 나는 크로스를 그래도 케인이랑 같이 약간 터, 트윈 타워 느낌으로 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어러 쪽을 선택해 보시는 게 전 효율이 좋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여쪽 금액대에서의 핵심은 일단 바디를 쓰게 되면 돈이 투자가 좀 더 돼요. 그래서 제라드를 엘엔으로 써야 되고, 시어러를 쓸 때는 유티 제라드를까지 써도, 어, 금액적인 여유가 되기 때문에 감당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선 이피 해리슨이 고정 픽으로, 어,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돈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제 바비 찰턴을 쓰시는 옵션도 있고, 어, 이렇게 되면 이제 은카 자리를 하나 줘야 되기 때문에 퍼디난드를 금카로 가야 돼요. 그래서, 어, 수비진의 사 조, 사 조면 좀 빡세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이선 라인에 투자할 겸 에제를 미리 안고 가시면은, 에제는 사실 백 조까지도 계속해서 쓰이는 옵션이라서 요거는 좀 미리 가져가셔도 될 것 같고, 이외에도 톱에다가 돈을 좀 쓰실 분들은 루니 쪽으로 가시는 게 저는 효율이 좋다고 봅니다. 그래서 요 정도 세 가지 옵션으로 삼십 조는 참고해서 제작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오십 조 데일리 차트에서 요즘 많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homegrown 케인입니다. 그래서 homegrown 케인을 넣고 루니를 공미로 넣었는데, 요거는 자리를 그냥 뒤바꾸셔도 돼요. 뭐 케인 공미에 루니 톱을 기용하셔도 되고. 자, 그래서 케인까지도 금카로 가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찰턴을 기용을 좀 했는데, 사실 찰턴을 해리슨 자리에 넣고 해리슨 대신에 에제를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에제까지 기용하게 되면은 뭐 아놀드를 구루 시즌으로 조금만 내리면 금액적인 확보는 충분히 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좀 조율해서 가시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한 팔십 조 정도 되면은 어, 예전부터 이제 오버롤 대비 스펙이 괜찮다라는 평가가 많은 리네커를 기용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리네커는 툴도 좀 다양한 편이고, 뭐 연계 능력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침투 움직임 좋고, 어, 헤더까지도 되는 좀 만능형 옵션이라서 리네커 추천드릴 법 할 것 같고요. 이외에도 저는 해리슨 대신에 은카 자리를 하나 주게 된다면 부카요 사카를 쓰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원더보이 시즌 칠 카가 어, 잭 해리슨과 같은 똑같은 왼발 주발에 약발 사고, 지금 가성비 자체가 그냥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외 옵션으로는 램파드 케인을 쓰시는 분들이 랭커 분들은 많은데, 이거는 꼭 알고 가셔야 될 게, 랭커 분들은 패드 유저가 많고 케인이나 램파드 같은 유형을 간결하게 쓰실 줄 알아요. 그래서 활용법을 충분히 인지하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키보드 유저분들은 도전을 해보실 분들이라면 도전해보셔도 되고, 아, 그래도 너무 둔탁한 애들이 두 명이 있으면은 좀 쓰기가 어려울 것 같다 하시면은 리네커 쪽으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백조 언저리에서는 저는 센터백에 투자를 좀 더 했는데 벤 화이트가 요즘 픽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. 파트너로는 존 스톤스, 어, 그리고 homegrown 시즌의 퍼디난드, 그리고 이제 하드워커 시즌의 토모리, 이렇게 세 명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선수 배합은 뭐 어떻게 하셔도 되는데 유일하게 이제 스톤스 같은 경우는 옆에다가 발빠른 애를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. 어, 스톤스 퍼디난드를 쓰게 되면은 생각보단 뒷공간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서 스톤스를 쓰실 때는 옆자리에 화이트 혹은 토모리를 고정적으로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뭐 디씨 제라드에 쓰실 수도 있고 사카 같은데 투자를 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요즘 좀 추천드릴 만한 매물은 존 반스인 것 같아요. 반스가 급여 메리트도 너무 착한 편이고 가격대도 십조 중반대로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서 요거까지 안고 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아놀드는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지금 레알 마드리드 이적이 유력한 상황이고 이제 완전 오피셜이 뜨게 되면은 클럽 경력 업데이트 이후에는 가격대가 훨씬 오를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은 돈이 되실 때 미리 사놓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백조 이후에는 좀 천차만별로 픽률이 갈리는 것 같아요. 뭐 볼란치에도 이 이상 제라드로 넘어갈 때는 막 몇십 조씩 들고 하다 보니까 어, 많은 분들이 그냥 요 정도 선에서 조율을 하시는 것 같고, 윙어 같은 경우는 뭐 씨유 포든이나 아니면 씨유 그릴리시 같은 걸로 가시는 분들도 계셨었고, 이외에도 뭐 맥매너먼 같은 것도 오버롤 대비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이상 금액대에서는 윙어 라인과 스트라이커를 바꾸는데 좀 힘을 써주시면은 어, 될 것 같아요. 뭐 리네커가 됐든 왓킨스가 됐던 루니가 됐던 옵션이 그렇게까지 다양하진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확고한 픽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잉글랜드 스쿼드는 여기까지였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루드진이었습니다. 안녕.